비예가 주연을 맡아 출연한 아침마당이 지난 1월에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한 것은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 주목받는 프로그램에서 비예의 열정적인 연기력이 바다처럼 깊고 이국적인 세계를 창조해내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비예의 연기력은 그의 인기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런 특별한 소식을 접하게 된 비예는 누구보다도 행복해했고 놀랐습니다. 그의 반응은 그의 생명의 힘을 이끌어낸 아버지에게 가장 먼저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끊임없는 응원 덕분에 무대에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고 그것이 그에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KBS에서 비예에게 예상치 못한 선물을 보냈습니다. 비예가 자신의 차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 KBS 국장은 비예에게 1억 원짜리 고급차를 선물했습니다. 이 국장의 뜻밖의 선물은 비예에게는 큰 놀람이었지만 그의 아버지에게는 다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비예의 아버지는 이 선물을 받자마자 강한 분노를 표현하며 거절했습니다. 아버지는 비에게는 자가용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했고 그는 현재 TV조선에서 제공하는 편안한 기숙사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의 아버지가 이 선물을 거절하게 된 이유를 이해했고 그는 그의 아버지의 결정을 존중하였습니다. 또한 그는 스트로 3분 프로그램이 종료된 후에는 새로운 집으로 이사하게 될 예정이었습니다. 비예의 아버지는 비예가 음악에 대한 그의 열정을 계속 추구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비예가 돈을 벌기 위해 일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비예는 KBS 이사로부터의 선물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대신 KBS에 그 돈을 자선단체에 기부하도록 사용해 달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이 사건은 KBS 직원들에게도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들은 비의 아버지의 친절함과 사려 깊은 마음에 크게 감탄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아버지의 결정을 존중하였고 그의 아버지의 행동은 비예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으며 그는 모든 순간에 열정적으로 노래하는 것을 결심했습니다. 한편 팬들은 비예를 향한 순일 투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비예의 순수한 마음과 음악에 대한 열정을 지지하며 그의 노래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비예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그의 정성과 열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비예가 음악적 성장을 계속 이어가기를 기대하며 그의 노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비예의 팬들은 그의 성장을 응원하고 그의 음악적 성공을 기원하며 그의 노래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비예의 음악을 들을 때마다 그의 정성과 열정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